자, 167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닫힌 구간에서 요놈이라고 합니다. 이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킬 때 f102의 값을 구하라고 하죠. 자, 우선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1에서의 연속성을 먼저 따지겠습니다. 즉 1의 좌극한, 1의 우극한 함수값. 맞아요. 자, 그러면 1의 좌극한이라는 건 ax 플러스 1에다가 1을 대입한 거니까 a 플러스 1. 그 다음 1의 우극한이라는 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ax 플러스 b에다가 1을 대입한 거니까 요렇게까지. 함수값도 얘였겠죠? 맞아요. f1. 그럼 이제 같다고 써줘야 되니까 a 플러스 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a 플러스 b. 좌변으로 이항해주면 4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2였다. 됐나요? 자, 그 다음 내가 뭘 이용할 거냐면 얘를 이용할 겁니다. 자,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f3과 f-1이 같다는 얘기죠. 맞나요? 여기까지? 주기가 4란 얘기니까. 자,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f-1, 즉 여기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은 마이너스 a 플러스 1과 여기에 3을 대입한 마이너스 9, 마이너스 9a 플러스 b가 서로 같다. 그러면 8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10이다. 자, 이제 두 식을 연립하면 되니까 둘을 빼겠습니다. 그럼 4a는 마이너스 8, a는 마이너스 2구나. 자, 그럼 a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2, b는 마이너스 6이구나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내가 알고 싶은 게 결국 f102잖아요. 주기는 4라고 했고요. 그러면 4의 배수만큼 빼줄 거예요. 그럼 f102라는 거에서 4의 배수가 100이잖아요. 그러니까 4 곱하기 25가 100이고 거기다 2를 더한 거니까 얘는 없애주고 f2라고 적어주면 되겠죠. 그럼 난 결국 f2를 찾는 거였고 f2는 어디다 집어넣으면 돼요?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럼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a 플러스 b. 다시 a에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어주고 플러스 10이 되겠죠? b는 마이너스 6. 계산하면 2가 나와줍니다. 됐죠?